응? 응. 야. 아니.
열매 맛있어요? 맛있어요? 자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 이진유 씨, 맛있습니까? 세상 맛이 좋아요?
응.
맛있으면 하트! 사랑해요? 고모, 아이스크림 맛있어요. 열매 아이스크림 사주세요. 사랑해요, 고모 사랑해요. 열매, 고모 사랑해요. 고모 사랑해요. 좀 주세요.
네.
열매야, 플라스틱은 먹으면 안 돼요. 네? 자, 열매, 아, 아, 아. 열매 많이 먹으세요. 고모가 아이스크림 사서 보낼 거예요. 고모 윙크. 윙크. 아, 윙크 안 해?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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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매 안녕.